메타인지 기반의 온라인 학습도구 사이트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작품은 좀 더 효율적인 학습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온라인 학습도구 사이트입니다. 먼저 소셜 로그인 기능을 구현해서 간편하게 회원 가입과 로그인을 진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번 소셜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저는 기존에 연동한 구글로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기존에 작성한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효율적인 학습을 위한 학습 카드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카드셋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내일을 일하는 카드셋을 만들고 이제 학습용 플래시 카드를 만들어 볼 건데 왼쪽에는 이제 질문이고 오른쪽에는 이제 질문을 보고 떠올려야 할 지식을 적으면 됩니다. 그리고 단순 테스트뿐만이 아니라 이 편집기에는 Markdown 문법을 지원해서 이렇게 다양한 형식으로 그 질문이나 답변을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도 넣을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미지를 캡처해서 답변에 이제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해당 카드셋을 이제 특정 기간까지 학습을 해야 된다면은 이렇게 마감 기한이 언제인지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다음 주 금요일이 이제 시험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마감 기한을 금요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마감 기한이 만약 여유롭게 남았다면 초록색으로 나타나고, 이제 마감 기한이 좀 이렇게 별로 안 남았다면은, 하루 정도 남아서 별로 안 남았다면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급한 과목부터 체크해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작성한 플래시카드를 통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학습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앞면에는 질문, 그리고 뒷면에는 해당 질문에 대한 답변이 있습니다. 이제 학습자는 해당 질문을 보고 답변을 생각하고 자신이 생각한 답이 뒤에 있는 정답과 같은지를 체크합니다. 그래서 맞았다면 O, 틀렸다면 S를 선택하면 됩니다. 틀렸다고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답을 생각해서 정답과 체크해서 이제 맞았는지 틀렸는지 체크해봅니다. 이번엔 맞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틀렸다고 한 질문이 나오는데 정답을 맞출 때까지 학습하도록 로직을 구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해당 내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별점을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해당 질문에 대한 답변이 너무 길어서 이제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기 힘들면은 오른쪽에는 노트 기능이 있어가지고 자신이 생각하는 답을 적은 다음에 답을 체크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보면은 이게 정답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맞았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학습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까지는 시중에 있는 모든 플래시카드 학습 사이트에도 구현된 기능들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체계적으로 플래시카드들을 구성할 수 있고 이제 메타인지 시각화를 구현해서 차별화된 기능들을 제공해줍니다. 예를 들면 아래쪽으로 이제 임시로 card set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보시다시피 cards가 카드를 이제 폴더와 파일처럼 디렉토리 형식으로 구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인드맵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한눈에 마인드맵으로 변환시켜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생각하는 메타인지 시각화를 볼 수 있는데 학습자의 지식 중에서 이제 학습하지 않은 내용은 회색으로 표시가 되고 잘 학습했던 내용은 초록색에 가깝게 표시가 되고 또 잘 학습하지 못한 내용은 빨간색과 주황색에 가깝게 표시가 되어서 학습자 스스로 자신이 공부 안 한 부분과 어떤 부분을 잘 알고 있는지 어떤 부분을 잘 모르고 있는지를 한눈에 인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한 번에 알겠다고 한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잘 알고 있다고 볼 수 있어서 초록색으로 나타나 있고 여러 번 틀린 첫 번째 질문은 잘 모르고 있다고 볼 수 있어서 주황색으로 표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실제 시험 기간 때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을 학습한 내용인데요. 여기서 이제 multithread 기반의 서버 구현 차트를 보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잘 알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차트를 보면은 전반적으로 잘 알고 있기는 하지만은 여기에 나타난 주황색 부분들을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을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파악하고 이제 부족한 부분들만 보충하면 좀 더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메타인지 기반의 온라인 학습 도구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